안녕하세요. 산초부부의 보길도에서 강화도까지 국토순례 중에 이번에는 서해랑길 제삼십삼 코스 무안 황토갯벌랜드에서 현경면까지 가는 길 이야기입니다. 이곳은 인간이 살기에 가장 풍요로운 곳입니다. 지구촌의 고인돌이 약 육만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바로 이만 개가 이 무안을 포함하는 전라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길 함께 가보시죠.
조그마한 저수지들을 만들어 놓고 이 저수지의 물을 이용해서 어, 농수를 공급받는 방법인데, 굉장히 가물었더니 이 물도 많이 말라서 굉장히 많은 농가 밭들이 갈증을 느끼는 것, 농부의 애간장을 태우는 그런 현장을 지났는데요. 어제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비가 오다 말아버렸습니다. 서해랑길 상행선 하행선이 어, 같이 표식되어져 있는데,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이 지점에서 어, 올라가는 방향 들어가면 바스 한가운데를 지나가는 소리인데 어디를 말하는 건지 잠깐 고민 좀 하는 코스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펴야 됩니다.
농사가 참 실하게 잘 됐습니다. 이날은 무척 날씨가 더웠기 때문에 온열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유브이 모자를 착용했고요. 편의점에서 얼음물을 무려 여섯 통이나 사서 휴대했습니다.
시의 화순공개 공적비. 당나라 사부 상세의 벼슬을 하시던 시조 송계공 백우경 선조께서 신라 선덕왕 원년에 우리나라로 건너오셔서 수원백씨 일가를 이루셨다.
당시 신라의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인 분위기가 당나라와 비교했을 때 조금도 모자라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또 실제로 성덕왕 시절에 선진 문화를 잘 받아들여서 문화의 꽃을 피웠기 때문에 신라 땅에 가서 살아보기를 원하는 당나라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수원 백씨보다 백 년 더 늦게 충주 최씨의 시조의 경우는 당시 신라에 주둔하고 있는 당나라군 사령관이었는데 임무가 종료되자 당나라로 돌아가지 않고 신라에 남았다가 고려의 왕건으로부터 충주 최씨라는 성을 받아서 이 땅에 귀화한 귀화 원조들의 이야기가 이 무안 땅에 숨겨져 있어서 무안이 예로부터 참 살기 좋은 곳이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마을의 정자도 아주 예뻤을 뿐만 아니라 마을 전체의 분위기가 아주 풍요함을 느끼게 하기에 충분한 곳이었습니다. 논길을 걸으면서 숲에 백로들이 둥지를 크게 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기뻤습니다. 백로가 이 논에서 크게 서식하고 있다는 것은 이 논에 그만큼 농약을 뿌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지나는 길손이 마음 편안하게 새소리를 즐기면서 갈 수 있는 멋진 힐링의 길이었습니다.
참솔고 표고버섯 아, 단지입니다. 그 목적지 코스에 왔는데 코스 끝에서 좌우가 지금 분명치 못해서 경운기로 밭을 가시는 길을 여쭤봤더니 아예 시동을 꺼버리고 땀을 좀 식히시면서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민에게
선생님, 여기 어, 동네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아, 현경면 송정리예요.
우리 선생님 전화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이기성이라고 합니다.
우리 현경면 자랑 한번 해주시면 담아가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뭐, 뭐 자랑은 뭐.
어, 좋으시니까 평생 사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아니, 양쪽 바다가 있고 좋아요.
예.
좋긴 좋, 좋아요.
네. 예, 예.
예, 여기 좀만 가면은 이제 해수욕장 나오고, 홀통 해수욕장이라고, 예, 그거 나오고 그럽니다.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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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바쁜 일손을 멈추고 길을 안내해 준다는 것 여간 쉬운 일이 아닌데요. 흔쾌히 도와주셨습니다. 정말 친절맨이었습니다. 오늘 걸은 이 길이 그냥 단순한 시골길이 아니라 선사시대부터 통일신라시대까지의 역사가 담겨 있고 현대에 이르러서 전라도민들과 환경운동가들이 갯벌을 지키기 위해서 땀 흘려 노력한 결과 인류가 자랑하는 세계 오 대 갯벌 중에 하나로 우뚝 서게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된 뜻깊은 여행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